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구독자 사연으로 오게 됐는데, 보통 이제 구독자의 고민거리 같은 거는 그냥 프라이빗하게 영상을 찍어서 개인 대 개인도로 보내주고 끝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오늘 의뢰, 의뢰하신 분 같은 경우는 이거를 좀 이렇게 제 채널에 좀 올려달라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채널로 올리게 됩니다. 아무래도 좀 집단 지성이라고 해야 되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면 그 사람들의 집단 지성이 필요할 때가 있고, 그리고 나도 한 번씩 깜짝깜짝 놀라는 게, 나도 뭔가 애매한 거 있을 때 내 라방에 몇십 명 모이잖아. 거기서 이렇게 물어보면 그러면 생각보다 답이 금방 나오는 경우도 많거든. 그래서 그런 걸 의도하신 게 아닌가 싶은데, 우선은 이분은 직업이 변리사시고, 제가 그 한 번씩 라방하다 보면 이제는 사람들이 그래 내가 어반필을 막 뿌려놨잖아. 그 어반필의 결실들이 이제 돌아오고 있어. 그래서 어반이 형 영상 보면서 열심히 공부해서 제가 공무원 시험 합격했어요 이러면서 이거 이번 달 월급 받았는데 얼마 안 되지만 치킨 사드세요 막 이런 식으로 진짜로 날라오거든. 근데 그중에 옛날에 기억나는 게 변리사 합격했다가 오만 원 주고 가신 분이 있었단 말이야. 그분인 것 같아. 그래서 그분이 영상 사연을 보냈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뭐 흔히 있을 수 있는 내용인데, 근데 내가 보고 나서는 조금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laughs> 뭐 약간 좀 애매한 게 있더라고. 그래서 사연을 간략하게 이야기하자면 그런 거야. 어반이 형 유튜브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제가 변리사 시험 준비하면서 형님 영상을 보고 많은 힘을 얻었네요. 합격한 날 처음으로 형님 방에 가서 돈도 샀던 기억이 나네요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고민은 그거예요. 다름이 아니라 직장을 다니다가 여자친구를 사귀게 되었고 현재 이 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자친구는 직업도 좋고 괄호 열고 전문직, 와타시를 많이 존중해주고 와타시를 많이 아이시대로 하고 있는 것도 느껴집니다. 어, 저는 아이를 가지지 않을 거면 굳이 결혼을 왜 하냐는 입장이고 사실 결혼에 대해 크게 생각조차 안 해봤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가 이제 서른이 다 되어가니 직접적으로는 아니더라도 결혼에 대해서 얘기를 가끔 꺼냅니다. 제가 술 먹으면서 미리 저희 결혼관 괄호 열고 딩크면 결혼을 왜 하냐? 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했어서 조심스럽게 꺼내긴 합니다. 저는 사실 한국의 결혼 문화 자체가 정말 이해가 안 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남들과 같은 결혼은 절대로 싫고 만약 하더라도 유럽처럼 그냥 혼인신고서만 쓰고 살고 싶어요. 머리 아픈 혼순이 스드메니 왜 하는지 굳이 잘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저는 여자친구가 아직 많이 좋은데 여자친구와 계속 사귀어도 되는 걸까요?
지금은 너무 좋은데 제가 결혼을 안 할 확률이 더 높다 보니 나중에 여자친구에게 너무 큰 상처를 줄까 두렵습니다. 이대로 계속 사귀면서 흘러가는 대로 지켜보는 게 맞을지 아니면 너무 힘들더라도 미리 끝을 내는 게 맞을지 너무너무 고민이 됩니다. 너무 섣부른 판단일지 후회도 되고요. 이에 대한 형님의 고견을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갈로 열고 제가 신논현 근처에 직장 다니는데 도민 가끔 언급하셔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실제로 뵙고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지만 형님이 너무 바쁘신 것 같네요. 라고 해서 제가 서울 가면 항상 신논현 쪽에 도민의 숙소를 잡는 편이거든요. 뭐 맨날 그쪽으로 잡진 않는데 근데 거기 좀 괜-, 괜찮아. 신-, 신논현 도민 광고하는 거 절대로 아니다. <laughs> 그래서 거기 직장을 다니고 있는가 봐. 그래서 어, 제 얼굴만 안 올리시고 조금만 각색해서 전체 공개 영상으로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좋은 저녁 보내시길 바라고 앞으로도 영상 매일 챙겨보겠습니다. 라고 메일이 안 돼. 여기에 대한 추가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여자친구는 결혼을 하길 원하는데 애는 낳기 싫어하는 겁니다. 약간 딩크를 지향하는 여자야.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남자가 맨 처음에 선빵을 친 거지. 야, 딩크는 병신같이 결혼을 왜 하냐? <laughs> 아니 뭐 사실 이게 일반적인 남자들의 생각이란 말이야. 일반적인 남자들은 딩크면 굳이 결혼을 왜 해? 라는 그런 주의거든. 뭐 거기서 얘기를 하는데 여자친구는 결혼하고 싶은데 또 애는 낳고 싶지 않은 거야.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는 어, 결혼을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고 한국식으로 왜 결혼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자기는 결혼을 한다면 약간 일본의 나시온 같은 거 있잖아. 그걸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둘이 되게 닮았다 싶은 게 서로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는 사람들이잖아. <laughs> 그치? 그 옛날에 더글로리 그 나왔을 때 막 전재준이랑 어 최혜정이랑 막 이사라랑 나와서 서로 얘기한 거 보면 연진이도 그렇고 서로 지 하고 싶은 얘기만 하잖아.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남자는 결혼을 왜 하냐? 나시온 그, 그 스드메 왜 하냐? 이런 이런 <laughs> 약간 생각 가지고 있고 여자친구는 어 결혼을 하고 싶은데 애는 낳기 싫어 이런데 따지고 보면 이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일반적인 정규분포 표준 편차에서 둘 다 이탈한 상태란 말이야. 그러니까 둘이 더더군다나 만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상태란 거지. 그리고 이런 경우에서 어떻게 하라라고 했을 때 솔직히 내 유튜브를 계속 봤으면 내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답을 할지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경우는 이때까지 이런 비슷한 이야기가 몇 번 내 유튜브 채널에도 어반놈에도 올라온 적인데 이때 되면 저는 놔주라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놓아주는 게 맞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래서 여자가 전문직이고 이제 서른이 거의 다 돼가면 사실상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 변리사 사장님이 몇 년을 더 만나 그러니까 나이가 보니까 나이 차이가 크게는 안 나 보이거든. 크게 이 사람 내 프로필 사진을 봤단 말이야. 나이 차이가 둘이 크게는 안 나 보이는데 남자가 뭐 결혼에 대해 가지고 생각할 나이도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그걸 떠나가지고 지금 와서는 남자들도 결혼에 대해서 굉장히 염증을 많이 느끼고 있단 말이야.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내가 별로 생각 없고 그냥 근데 지금은 좋으니까 연애만 하고 싶은데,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일 년, 이 년 더 만나고 만약에 헤어져 버리잖아. 그럴, 그럴수록 여자가 취할 수 있는 옵션은 일 년 단위로 굉장히 작아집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자들이 자기의 그런 파워가 약해지니, 왜 서른 넘어가면 전투 부킹을 하냐면 그 자신들이 누리고 있던 젊음이라는 무소불위의 그 버프가 빠지는 걸 그때쯤 느끼거든. 일 년, 이 년 달라진단 말이야. 허리도 굵어지고, 그리고 내가 말했던 노화부터도 이게 슬슬 올라오고 팔자주름 안 가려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서두르게 되는데, 근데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지금 마지막 한 발 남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이때쯤에 이때쯤에 놔주는 게 맞아 사실. 근데 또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남자들이 또 그런 애들도 많더라고. 어바니 형 존나 sweet하네요. 젊음만 쪽쪽 빨아먹고 딴 데로 가면 되잖아요. <laughs> 이런 애들 많은데, 야 이거는 이건 존나 나쁜 거지. 야발이 없지 이거는. 그래도 이게 좋아하고 만나고 있는데, 좋아하고 만난다면 마지막 기회 정도는 이렇게 남겨주는 게 맞지 않나, 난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우선은 여기에 대해서 가장 확실한 거는 서로 이야기를 해보는 거야. 그리고 둘 다 생각하는 결혼관이 일반적인 사람에서 좀 많이 이탈이 돼 있는 상태란 말이야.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이게 내가 말하고 싶은 게, 이미 이탈돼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를 미리 해보는 게 좋아, 차라리. 차라리. 근데 문제는 미리 해도 답이 안 나오는 게, 예를 들어 잘 봐. 여자 같은 경우는, 여자 같은 경우는 난 사실 애 낳을 생각 없고 결혼하더라도, 결혼하더라도 딩크로 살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그럼 남자들 전부 다 어떻게 하냐면 처음 꼬실 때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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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딩크가 좋다, 나도 딩크가 좋다 이러다 나중에 야, 자기야, 근데 진짜 애 안 낳을 거야 이런 경우. <laughs> 아, 이런 경우 진짜 준내 많다니까 진짜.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씨 아주 그냥 어떻게 씨 거짓말밖에 없어갖고 서로 이제 권모술수가 난무하는, 그러니까 특히나 이게 좀 이게 극단으로 가 있는 상황일수록 이게 더 힘든 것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히려 더더욱 더 놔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내, 나도 이렇게 많이 느끼는 게 제 구독자나 이런 사람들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 근데 여자들도 장기 연애하다가 실패하잖아. 그러면 현타 오지게 느끼는 것 같아. 어. 얘한테, 이, 이 얘한테 나의 젊음을 바쳤다는가, 요게 진짜 현타 오지게 느낀단 말이야, 여자들도. 그러니까 내가로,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여자한테 지나고 나서 죽일 놈이라고 저주 같은 거 받기 싫으면, 그러면 이쯤 돼서 얘기를 확실하게 하거나, 확실하게 얘기를 해. 근데 문제는 확실하게 얘기를 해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이런 경우 또 여자가 또 그런 경우가 있어. 아까 말한 것처럼 거짓말하고, 그래서 나는 지금 결혼 생각 없고 너는 지금 결혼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난 딩크 결혼할 생각 없고 그럼 우리가 헤어진 거 맞는 것 같다 그러면, 아 자기야 자기야 괜찮아, 나 나는 나는 나도 결혼할 생각 없어, 결혼할 생각 없어 이러면서 이렇게 바지가랑이 막 붙잡고 있다가 이게 몇 년씩 지나고 나잖아. 그러면 그러면 못 빠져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개미지옥에 빠지게 된 경우도 있다니까. 그래서 우리 방에도 그 개미지옥 빠져가지고 <laughs> 나중에는 거짓말이야. 진짜 진짜 나중에 여자친구가 도끼가 생겨가지고 자기 딴 사람이랑 바람 피우면 나는 그 여자 죽이고 나도 죽이고 너도 죽일 거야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그런 상황까지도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봤을 때 나의 그런 다년간의 레이더로 봤을 때는 이 딱 이 시점 있잖아. 내가 좋지만 내가 좋지만 모든 가능성을 고려했을 때 여기서 딱 끝내는 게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딱 끝내는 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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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본인 욕심 채우려고도 하지 말고 나중에 얘기한다고 했을 때도 여자친구가 아까 내가 말한 대로 아니야 아니야 나는 결혼할 생각 없고 그냥 그냥 자기만 있으면 돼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다니까. 근데 그렇게 또 몇 년 더 지나고 나잖아. 막 서른세, 서른네 그렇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또 그게 더 쉬워지지가 않습니다. 사장님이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가 않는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결단을 내리시긴 내리셔야 되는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이게 이쯤 되면 헤어진 게 맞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그래서 나는 좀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거 보면 좀 많이 갑갑해. 뭐가 갑갑하냐면 좀 극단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 예를 들면 그게 대표적으로 이제 종교라고 볼 수 있거든. 종교 중에서도 특히 기독교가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 왜냐하면 교회 열심히 다니면 교회 다니는 사람을 만나면 돼 애초에. 맞잖아. 근데 안 다니는 사람 만나고 신앙 강요 안 한다 해놓고 결국에는 끝까지 전도를 한단 말이야. 기독교 이런 경우 태반이거든 이게. 어 진짜 많아 이런 게. 약간 이런 느낌이야. 여자는 여자는 결혼하고 싶은데 애는 낳기 싫어하고. 야 이건 씨 말이 되는 거야. 야, 아 나 결혼하기 싫어. 나 결혼하고 싶은데 애는 낳을래. 야 이거는 씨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요즘 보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좀 이렇게 사람들이 전부 다 이게 자기 개성들이 너무 강해지다 보니까 더 화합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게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는 건 절대로 섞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보였을 때는 빨리 그냥 이렇게 이렇게 축 잘라내는 게 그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지 복돌아? 어, 방, 방 나한테 대답했어 진짜. 나한테 방금 야 울면서 대답했다. 그래서 여태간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야, 온 김에 일해라. <laughs> 오늘 마지막 우리 복돌이의 댄스로 오늘도 오늘도 우리 복돌이의 댄스 샥샥 샥샥 우리 복돌이의 현란한 테크토닉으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